안녕하세요. 달래다육입니다. 자, 2부를 해볼 건데, 자, 요 아이들은 향프리밀라라는 아이예요. 얘들이 꽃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갖고 향프리밀라, 자, 요 아이들이 각 5,000원짜리인데 요거 1번 한 세트, 2번 한 세트 이렇게 3개 사시면은 자, 12,000원에 드릴게요. 3개 15,000원인데 3개 12,000원. 1번, 2번. 자, 향프리물라. 요 아이들 꽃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 향프리물라 1번 한 세트, 2번 한 세트. 색깔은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라인이 붉게 들어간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라인이 노랗게 들어가 있어요. 노랗게 들어가 있는데 꽃이 어떻게 피냐면, 요거는 판매용이 아니고 그냥 보여주는 용인데 요렇게 핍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흔들면은 향이 너무 우리 꼭 저기 연한 향수 냄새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향프리물라 요렇게 지금 현재 두 세트가 있습니다. 1번, 2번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프리물라고요. 자, 우리 또 향기가 좋은 요 아이 천리향. 천리향은 지금 주문 받으면 더 갖다 드릴 거예요. 지금 요거 한 개 지금 보여드리는데, 자, 가지수 많은 아이들로 제가 더 갖고 오겠습니다. 천리향 향이 너무 좋아요. 자, 이 아이는 2만원 되겠습니다. 천리향 2만원. 냄새가 너무 좋고, 꽃이 지금 가지마다 꽃대가 막 세네 개씩, 얘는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물렸어요. 한 가지에. 한 가지에 꽃이 5개, 뭐 4개, 3개 막 이렇게 물려 있는데, 얘들이 꽃이 피면 향이 엄청나겠지요. 자, 천리향입니다. 2만원 되겠습니다. 천리향.
그리고 우리 자, 요 쌀이꽃, 요거는 요거째로 다 보내드려요. 같이 매달아 놓으시라고. 자, 쌀이꽃. 쌀이꽃은 보시면은 자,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찐보라, 얘는 투톤 보라, 흰색에 보라색이 들어가 있는 아이. 자, 이거는 연보라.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 개당 12,000원. 개당 12,000원인데 이렇게 세 개 다 사시면 제가 10,000원씩 드려요. 30,000원에. 세 개 다 사시면 30,000원에 드리고 한 개만 사시면 12,000원. 한 개만 사시면 12,000원. 세 개 다 색깔이 틀리니까 세 개 다 사시면 10,000원씩 해서 30,000원에 드려봅니다. 쌀이에요. 쌀이꽃. 요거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세요. 에이쿠 나라. 자, 우리 목마가렛. 목마가렛. 자, 이렇게 4개 있습니다. 얘는 딥로즈, 요 아이는 라밀라떼, 요 아이는 딸기라떼, 요 아이는 스칼렛. 자, 이렇게 3개가, 4개가 있는데 개당 7,000원이에요. 개당 7,000원인데 이렇게 4개 사시면 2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개당 5,000원씩 해서 20,000원에 드려볼게요. 한 개 사시면 7,000원, 두 개 사도 7,000원. 자, 4개 사셔야지만 제가 5,000원씩, 5,000원씩 해서 20,000원에 드려볼게요. 목마가렛. 자, 목마가렛이라도 이름이 다 있지요, 요 아이들. 딥로즈, 라밀라떼, 딸기라떼, 스칼렛 요렇게 4개 20,000원입니다. 자, 우리 봄에 피는 꽃 원종 이스트예요. 원종 이스트. 자, 요렇게 세트로 팝니다. 요거는 자, 각 10,000원씩 20,000원짜리예요. 각 10,000원씩 20,000원짜리고, 자, 요 아이는 요렇게 확실히 틀리죠. 요거랑. 자, 요거는 15,000원. 요렇게 세트 25,000원인데, 자, 요렇게 세트는 20,000원이에요. 자, 20,000원짜리, 25,000원짜리 주세요. 이러시면 됩니다. 자, 25,000원짜리 주세요. 이러면 요렇게 가고요. 핑크는 다 똑같이 요 크기만 한 거예요. 근데 빨간색은 이렇게 커요. 빨간색은 사이즈도 좋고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15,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세트는 25,000원. 자, 요렇게 작은 세트는 20,000원. 20,000원에 보내드려요. 작은 세트는. 자, 우리 원종 이스트입니다. 핑크색, 빨간색. 우리 원종 이스트 색깔 제가 보여드렸죠. 꽃 색깔. 꽃 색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꽃 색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이고, 핸드폰을 안 갖고 왔구나. 아이고, 지금 못 보여드리네. 핸드폰을 한 대를 안 들고 들어가네. 아마 저기 제가 방송 올린 거 중에 이스트 꽃이 보일 거예요. 우리 이 아이는 흰색, 웨딩 흰색, 웨딩 흰색인데 지금 요 녀석은 자, 꽃이 이제 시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요렇게 따주면은 얘들이 꽃이 또 나와요. 자, 웨딩 흰색. 우리 이렇게 손질 해놔 가지고 웨딩 흰색도 이렇게 손질을 해놔서 이렇게 꽃, 지금 꽃대는 다 물려 있어요. 자, 이렇게 손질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꽃 달린 아이 있고 손질 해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 손질 해놓은 아이로 주세요. 그러면 손질 해놓은 아이로 드려요. 자, 웨딩 흰색 요 아이 15,000원. 꽃이 달렸든 안 달렸든 가격은 똑같아요. 15,000원에 드려봅니다. 웨딩 흰색. 자, 웨딩 흰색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주황색은 아직 꽃을 제가 손질을 안 했어요. 자, 우리 주황색. 자, 주황색 이 아이는 13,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주황색 13,000원. 지금 주황색도 이제 농장 가면은 다 손질해 갖고 애들 꽃이 없어요. 꽃 없는 상태에서 자, 손질 다 해놓은 거를 이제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주황색이 옵니다. 주황색 13,000원이었습니다. 주황색. 자, 우리 이건 노란 개발, 노란색 개발. 노란색 개발 이 아이는 우리 어떤 고객님 보내드렸더니 그거 황금 아니에요 이러시는데 이 아이를 굶기잖아요. 굶기면은 아주 쎄 노래져요. 물을 굶기면은 지금 노래지지요. 이 아이가 더 쎄 노래집니다. 꼭 황금같이 쎄 노래집니다. 한번 굶겨 보세요. 굶기면 색깔 더 예뻐요. 자, 요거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도 이제 꽃을 다 따고 이제 꽃이 또 나오라고 이렇게 전부 정리를 다 해놨더라고요. 이제 우리 저기 가지개발은 이제 거진 다 꽃이 없는 상태에서 자, 요렇게 꽃대만 있게, 꽃대만 있게 요렇게 나옵니다. 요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가지치기를 새로 싹 했는데도 벌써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 요거 좀 줘. 이거 두 개씩. 일단은 자, 요거는 우리 옛날 개발. 옛날 개발 지금 꽃 핀 거 보세요. 얘들이 봄에 피는 꽃인데 이렇게 핫핑크로 꽃이 너무 예쁘게 폈죠. 옛날 개발.
이거 좀 저기 갖다 놔줘. 그 우선 거 놔둬. 자, 옛날 개발입니다. 옛날 개발은 주문하시면 제가 갖다 드려요. 자, 요렇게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주문하시면 지금 요거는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꽃이 많이 핀 거를 제가 갖고 왔거든요. 자, 요거는 샘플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라서, 자, 요걸로 달라시면 요걸로 지금 드리고, 요거는 지금 먼저 찜하신 분이 가져가시고 있어요. 나머지는 지금 꽃이 이렇게 많이 안 올라와 있고, 지금 자, 요 정도로만 지금 꽃대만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꽃대만 물려 있어요. 이 아이는 옛날 개발이에요. 옛날 원종 개발입니다. 그래갖고 이 아이들 보시면 이렇게 묵은 티가 나요. 얘네는 묵었습니다. 묵어가지고 묵은 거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들 가져가시면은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자, 요거는 옛날 개발이에요. 15,000원씩. 옛날 개발 15,000원씩 드려봅니다. 우리 요거 캉캉 드레스 요거는 팔린 건데 제가 꼭 보여드리려고 우선 내놔서 구경시켜 드리는 거예요. 자, 캉캉 드레스. 우리 지금 <clears throat> 캉캉 드레스가 이렇게 손질을 해놨어요. 요거는 지금 팔린 거고, 자, 캉캉 드레스 이렇게 손질을 해놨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꽃대가 물려 있죠. 애들이 지금 꽃대 물고 나옵니다. 자, 꽃대를 물고 나와요. 자, 캉캉 드레스. 요거는 샘플이에요. 자, 캉캉 드레스 1번, 2번. 자, 캉캉 드레스 1번, 2번. 1번, 2번입니다. 요거 두 개. 그리고 요 아이는 자, 주빨 투톤 주황색 빨간색, 투톤 주황색 빨간색. 자, 요거는 꽃대 저기 꽃대 있는 거 달라 하시면은, 자, 요거 꽃대 있는 걸로 드리고, 자, 꽃대 없는 거 달라 하시면 요 아이로 드릴게요.
자, 꽃 있는 거 주세요 하면은 1번, 꽃 없는 건 2번. 자, 이제 갖고 오면은 지금 꽃이 달린 게 여기 다예요. 자, 이제 갖고 오면 이렇게 갖고 와요. 꽃이 없이 지금 꽃대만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살짝 살짝 꽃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아이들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손질을 해놨는데 벌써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주황빛이 들어가 있다 그래갖고 주황색이 여기 원래 빨간색인데 이렇게 주황빛이 들어가 있어 갖고 제가 알기 좋으라고 주빨이라고 불러요. 주황색 빛이 들어간 빨간색 주빨. 왜 그러냐면은 이 빨간색 톤이 두 가지가 있어 가지고 이제 보기 저기 알기 쉽게 하려고, 자, 주황색 빛 들어가서 주빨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15,000원. 15,000원. 자, 우리 요거는 핑빨. 핑크색 빛이 들어가면서 빨간색이 들어온다 해갖고 핑빨. 자, 우리 핑빨은 색깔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이제 손질을 다 해놨어요. 자, 핑빨 요 아이 꽃대 물린 거 달라시면 요걸로 드리고요. 자, 이렇게 손질 전부 해놨습니다. 요거는 자, 요렇게 지금 꽃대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거 15,000원에 팔기는 진짜 아까운 아이예요. 이렇게 좋아요. 키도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데 15,000원 밖에 안 해요. 원래 더 받아야 되는 아이들인데 싸게 드려봅니다. 15,000원에 업어가세요. 핑빨이에요. 핑빨강색 핑빨 15,000원 되겠습니다. 핑빨 15,000원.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핑크색 들어가 있는 빨간색 핑빨 15,000원 되겠고요. 제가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우리 얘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네. 흰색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색인지 모르겠네. 흰색 같기도 하고. 자, 우리 요거 좀 이렇게, 이거는 너무 많이 시들었다. 이거는 자기 이거 저쪽 갖다 놔. 이거 많이 시들어 갖고 이건 내가 손질해서 팔아야 손질해 갖고 써야 되겠다. 자, 웨딩 핑크, 웨딩 흰색. 자, 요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원래 요거 3만원이에요. 두 개 하시면 캉캉 드레스인데, 자, 이렇게 두 개 하시면 3만원인데, 자, 요거는 제가 앞에 팔다가 남은 아이라서 이렇게 세트로 사시면은 제가 25,000원에 드릴게요. 3만원짜리인데 이렇게 세트로 사시면 25,000원. 자, 흰색하고 웨딩 드레스하고 캉캉 드레스, 아니 참, 웨딩 흰색하고 캉캉 드레스 요거 두 개 세트로 사시면 제가 자 3만원인데 25,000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앞에 팔다가 남은 아이들인데 주빨 핑빨이에요. 주빨 핑빨인데, 자, 앞에 팔다 남은 아이라서 살짝 시들었어요. 자, 이렇게. 자, 요것도 세트에 3만원인데 15,000원씩 세트에 3만원인데, 자, 요 아이도 제가 하시면은 25,000원까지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하시면 25,000원까지 드려볼게요. 지금 꽃대가 시들어 가지고 이거는 꽃은 따면 되니까, 꽃은 따면은 또 애들이 꽃이 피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죠? 자, 투톤 두 가지 색. 자, 주황색 빛나는 아이, 빨간색 빛나는 아이, 아니, 핑크색 빛나는 아이. 자, 요거 많이, 많이 시들은 건 제가 딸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25,000원에 드려봅니다. 얘는 사이즈가 너무 좋죠. 우리 접목하실 분들은 얘들을 많이 이렇게 가지치기 해갖고 쓰신다고 일부러 요런 아이들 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요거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자, 우리 주황색. 자, 요거는 13,000원씩 둘 다. 자, 13,000원씩인데 13,000원씩이면은 26,000원이 36,000원이 2만 13,000원이 26,000원.
26,000.
자, 26,000원인데, 자, 요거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릴게요. 노란색, 주황색, 요거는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6,000원인데, 자, 요거는 요번만 저기 앞에 있던 아이들이라서, 자, 요번만 요렇게 싸게 드려요. 자, 노란색, 주황색이에요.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려봅니다. 노란색, 주황색. 자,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려볼게요. 노란색, 주황색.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려봅니다. 자, 우리 주황색이 하나 더 있는데, 자, 우리 요거 노란색이랑, 자, 요것도 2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2번. 자, 노란색, 주황색 2번. 자, 요 아이도 20,000원. 요 아이도 세트로 사시면 20,000원에 드려봅니다. 20,000원에 드려볼게요.
노란색, 주황색 세트 2번 2만원에 2만원에 드려봅니다. 그리고 또 세트를 팔 게 없나? 그리고 우리 요 아이들은 튤립이에요. 튤립 씨앗. 근데 이렇게 벌써 아이들이 이렇게 위에 씨가 나오고 있어요. 꽃씨가. 꽃대가 나오고 있죠. 참 꽃이란다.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5개씩 들어 있습니다. 자, 모양은 뭐 저기 요거 2개, 요거 3개, 요거 3개, 요거 2개, 요거 3개, 요거 2개 이런 식으로 섞어서 주세요 하면 섞어서도 드릴게요. 자, 섞어서 5개 해서 10,000원. 자, 튤립 섞어서 달라 하시면은 3개, 2개, 3개, 2개 이렇게 섞어서 달라면 섞어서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5개 만들어서 자, 요렇게 자, 10,000원에 드려봅니다. 예쁘죠? 튤립이에요. 튤립. 한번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예쁩니다. 그리고 우리 요 아이들은 아마 처음 봤을 거예요. 자스민 씨방인데 얘들이 향기 나는 자스민. 우리 요 향기가 엄청 오래 가고, 그리고 아이들이 요거 저기 99%가 발알이 잘 되는 아이들이래요. 99%가 발알이 잘 되고, 그리고 금방 꽃대 저기 씨앗도 올라오고 꽃이 피고 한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이 아이들은 22,000원인데 이 아이들 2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개당 20,000원. 얘들이 꽃이 거진 99%가 발알이 된다니까 한번 실험해 보세요. 저도 지금 요거 다 색이 틀려요. 랜덤으로 갑니다. 색이 다 틀려요. 꽃 색깔이 색이 다 틀려서 랜덤으로 가요. 랜덤으로 가는데, 자, 몇 개 주세요 하면은 돼요. 한 개 주세요 해도 되고, 자, 꽃은 무슨 색이 갈지 몰라요. 꽃은 무슨 색이 갈지 모르니까, 자, 랜덤으로 요 아이들 하나씩 달라 하시면은 제가, 자, 그냥 차례대로 하나씩 꺼내서 드려 보겠습니다. 색깔은 6가지 색깔인가 그렇게 있을 거예요. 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오늘도 제가 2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길게 안 하고 30분만 딱 이제 내일 방송을 다 올려 드릴게요. 이 1, 2부를. 그리고 생방은 다음 주에 제가 시간이 많이 나고 할 때 그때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데도 방송을 하다 보니까 방송이 이 택배가 좀 많이 밀려 있어 갖고 택배 싼다고 방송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 날 때 방송을 자주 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많이 애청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나가볼게요.